드라스트 VZ. 안녕하십니까, 토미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리썰 컴퍼니 모드를 좀 소개를 시켜줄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내일 이터 형이랑 10시에 리썰 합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터 형 좀 놀려주고 싶어가지고 갖고 온 모드들을 조금 소개를 시켜줄까 합니다. 일단은 이곳을 일단은 더보기 클릭해주시고, 여기다가 뭐라고 써주냐면 콘트 롤 띄고 컴퍼니라고 쓰시면 나오거든요. control company라고 쓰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가 맞는지를 모르겠어, 나도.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디서 발견을 했냐면 하우카우님 있잖아요. 하우카우님 유튜브 채널에서 하우카우님이 알려주셨어요. 아, 여기 뜬다. 뭐라고 뜨는 거냐? F1? 어? 나 뭐로 변신한 거냐? F2를 누르면 여기로, 아, 이렇게 보여. 뭐야? 아, 그러니까 F1을 눌러서, F1을 눌러서 F2를 누르면 <laughs> 아, 이런 거구나. 이 하나만 있으면 진짜 리얼 제일 재밌겠는데? 일단 그 설명란에는 발견한 몬스터로 변할 수 있다라고 써져 있었거든. 그렇단 말은 발견한, 어? 아! 일단 뭐 이런 걸로 다 했어. 병장 만나면 나 병장 바로 없애버리면 되거든. 야, 여기서 한번 소환시켜볼까? 어? 비축이다. 어? 야, 비축이 오히려 좋은데? <laughs> 비축이가 나와버리네. 아, 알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야, 이거 지울 수 있냐?
이거 어떻게 집지? 야, 이게 녹화가 좀 꺼졌어요. 이게 가능하네. 아까 전에 비축이 소리 들렸거든? 비축이 여기 있다. 야, 내가 널 죽이고 진짜가 된다. 끝! 얼마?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야, 잠깐만. 야, 이거 되는지 보자. 야, 이거 되는지 봐야 돼. 이거 되는지 봐봐야 돼. 야, 니 종통족 그렇게 가능하다. 꼈는데? 야, 꼈다. <laughs> 예, 이제 내가 진짜다 라고 하려는데 얘 한 개 빼갔다. 아, 잘 죽었다? 이 자식 잘 죽었다. 눈깔 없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야, 눈깔 없는 괴로움 변해볼까? 야, 눈깔 없는 괴로움 변해보자. 여기서 눈깔 없는 괴로움. 아, 왜 가면맨으로 왜, 어? 야, 과연 이렇게 가물맨 얘와 상종을 할지. 어? 야, 얘 공격을 안 한다. 죽었는데? <laughs> 야, 죽었다? 망했는데? 이런, 망해버렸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오늘의 실험은 여기서 끝. <laughs>